네, 안녕하십니까. 장뚱샘 인사 올립니다. 아, 인트로메딕. 내가 또 어렵다 하니까 맨날 어렵다 한다고 또 악플 단대 달려가지고 정말 찌 아팠는데 열받아 보고 있다가 진짜 이런 종목 <laughs> 어렵습니다. 어렵잖아요. 실적을 뒷받침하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. 이게 간다 안 간다 말하는 사람들 다 사기꾼들이에요, 한마디로. 예, 내가 <laughs> 그래 말해놓고 시작할게요. 왜냐면 이거 이 작전이잖아요. 이 심리 상황 가지고 주식하는 건데 이걸 간다 안 간다 말하는 것 자체가 사기입니다. 사실은 이 그 전문가들 말 듣고 사기당하지 마세요. <laughs> 일단 그래서 어렵다는 거예요. 실적을 뒷받침을 해 이래 가는 기업들은 갈 수 있겠습니다. 이런 말할 수 있잖아요. 아, 그거 어렵다 했다. 그것도 악플을 달아놓다. 요게 썼더라. 요거 이래 있잖아요. 인트로메딕. 저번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여기 손 트는 거예요. 이렇게 계속 줄죠. 이번 폭 이렇게. 이게 뭐냐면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거죠. 그죠? 여기 실패해가지고 이렇게. 왜냐면 회사가 적자 나가니까 빠져나가야지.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물려있는 상태니까. 주봉 봐도 마찬가지. 이게 이제 손떨기라 그러거든요. 기회를 받아 한 번 더 털고 더 털고 이제 이상한 공시 뛰어와 털라고 하는데 이 물량이 다 빠졌는지 모르겠어요. 정확하게 끝까지 참고 봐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게 이제 작전이 회사 기업 가치가 좋아지는 거면 작전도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DPC도 보면 좀 그렇더라고. 상태가 실패를 해도 또 띄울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물량이 빠져나가는 거지. 월봉, 주봉, 일봉 보면 그죠. 이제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이게 뭔지 봐야지. 뭐 이게 다시 들어오는 걸 수도 있고 나가는 걸 수도 있거든. 이건 어렵다 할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왜냐면 내가 작전 세력이 아니잖아요. <laughs> 그거 어렵지. 이게 쉽나? <laughs> 자, 어렵다 한다 요거 쉽다 요거. 자, 해봐라. 이제 주식 <laughs> 이제 할게요. 아, 또 악플 달리면 또 한번 보고 있다. 열받는데. 네. 자, 여기 보면 이제 그죠? 손절매가 알려달라. 아, 손절매가. 그래도 나오려고 일단 볼게요. 아, max 지점 보여줄게요. max 지점은 여기인데 잘 봐야 돼요. 잘 봐야 돼요. 일단 일봉에서 먼저 손절매가를 봐야 돼요. 왜냐면 요거 봐요. 아, 잠깐만. 일봉 이건 이 가격은 여기 자기가 그거 갖고 봐야 돼. 가격까지 지정해 달라면 안 돼. 그러면 실적 자체가 안 늘고 나중에 망한다. 그러면. 그래서 여기 보면 얘가 바닥에서 한번 밀어 올렸잖아요. 이 강력한 힘인데 요거 내려가면은 이제 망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얘가 관리는 하고 있거든요. 맞아, 그죠? 요렇게 해서 밀어오는 얘 구간에서 떨어지면 끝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이제 관리가 들어가고 있거든. 그래서 세력이 안 나가, 아직 다 안 나가서 그 2% 빠진 거 고민할 필요 없고, 계속 봐야 돼. 이런 작전주는 지분율 보지 마요. 작전주에는 지분율보다는 이 전체 이 거래량하고 차트를 계속 봐야 돼요. 작전주에는 작전 세력이 외국인이라고 해도 그 가짜 외국인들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작전 들어온 외국인들은 주식 투자 그 외국인 패턴하고 다르니까 그냥 차트를 봐요. 차트를 보고 여기 있죠.
요 강력하게 밀어오면 요걸 빠지면은 나오는 거예요. 원래는 룰은 여기까지. 근데 요것을 지킬 수 있거든요. 여기서 밀어 올리면 봐야 돼. 끝까지 봐야 돼. 그러니까 떨어졌다가 내일 여기를 딱 지켜 올려주면 얘는 아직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떨어질 때 되면 지가 잡아준다는 거예요. 물량을 계속. 그러니까 끝까지 보고 일봉은 이렇게 봐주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여기 있죠. 그 다음 그래도 손절매 못 하겠다면 여기까지 봐야 돼. 이게 전부 관리하고 있는 거, 이 봐봐. 이 종목을 누가 사나? 이게 이제 적자 기업을 살 이유가 없잖아요. 이게 조금 떨어질 때 누가 관리하고 있는 거라. 떨어지면 밀어 올린 이 구간. 그래서 못 올리면 이제 빠지는 거예요, 힘이. 이렇게 봐야 돼요. 일봉 봐주고, 분봉 한번 봐줄게요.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기업 분석하면 안 들어가진다니까, 이제. 적자 계속 나는 기업들. 요거 보면 여기, 요건 있죠. 단타는 그래서 나는 고수가 돼서 치으면 좋겠다. 그러면 이제 좀 자기가 손절할 구간 다 알거든. 이렇게 올렸잖아요. 그죠? 요 구간 최소한 지켜야 돼요. 이렇게 가야 되는데 베팅이 안 나오잖아요. 힘이 약한 거지. 그러면 이제 이 물량이 나왔네. 그죠? 이 물량이 한번 쏟아져 붙네. 한번 팍 쏟아짐으로 인해 가지고 베팅 실패하고 또 왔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킬 공간을 또 다음 지킬 공간, 요거 손절 못 했다. 그러면 이제 다음 손절 라인은 요 정도 되겠네. 그죠? 여기 한번 꺾인 거, 들어 올린 거 실패했으면 밀어 올린 거 방어는 봐야지. 요것도 실패했네. 와, 큰일 났다 이거. 그럼 요 구간 정도 되겠다. 그 다음 거는 얘 좀 되겠다. 그죠? 요 정도. 자기가 꺼가지고 가격 계산해야 돼요. 금액 잡아달라면 안 돼. 그러면 나중에 실패한다. 더 단타를 실패하더라도 배워 나간다 생각해. 요 밀어 올리고 지지했던 요 구간 확인하기. 요 정도까지 봐야 되겠네. 근데 뭐 작은 이런 종목은 안 들어가는 게 답인데. 5 지금 해도 지금 널리거든. 지금 돈 벌게. 이 정도 하면 되겠죠? 봐줄게요. 이게 딱 금액이 한 7,000, 자, 마지막 라스트 손절가는 2,729원 정도 되겠네. 이 정도 참 꺼봐요. 꺼보면 대충 나오니까. 이게 저가 있죠, 지금. 요거 찍힌 저가 2,750원이네. 이거 완전 최종 라인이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이 방어선을 깼으니까 이 손절 요까지 봐야지. 근데, 이 지켜야 될 구간을 못 지키는 건 힘이 없는 거거든. 여기 지켜줘야지. 이 정도는. 그럼 이걸 매집하든가 하는 건데 패턴을 봐야지. 끝까지 봐야 되겠는데. 이게 이제 거래량이 이제 텄잖아요. 그죠? 이게 또 패턴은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, 그죠? 지금 그게 안 돌아왔잖아요.
여기서 들어올 때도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은 매집해야 되거든. 보통 4달에서 4에서 6개월. 매집일 수도 있어요. 이거 흔들어서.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들어오면 힘들지. 나중에 이제 들어오는 게 낫고. 여기 있네. 아, 여기 하나 있네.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, 다섯, 여섯. 시세 한번 주려고 움직이겠다. 기다려야 되겠네. 어쩔 수가 없네, 이거. 기다려봐요. 어쩔 수 없는 손절매에서 손절하든지 아니면은 뭔가 특징 분출이 있으면 분출시킬 건데 이게 적자 기업이고 하니까 이제 큰 분출은 아닐날 거거든. 그러면 이제 팔고 나오는 전략 가야지. 고점 보고. 이제 캠프 치고 뭐 이렇게 막 하기에 지금 이게 회사 기업 분위기가 별로 안 좋잖아요. 적자 계속 나니까. 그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. 아, 좀 그렇네. 힘들다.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. 왜냐면 일단 좋은 기업 많아요. 그 이제 작전 같은 거 들어가다 보면 힘드니까 그 기업 읽는 법하고 내가 2학년, 3학년까지인가? 2학년까지 재무구조 읽는 거 봤잖아요. 그죠? 이거 올려놓은 그 정도만 봐도 어쨌든 응원합니다. 내가 이게 걱정이 돼서 말이 많아져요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